도장 퀄리티가 진짜 끝내줘요. 7번 도장을 한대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팬트리장이 있어요. 시스템 팬트리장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하드웨어도 이 45,000번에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 개폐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품질 변태라고 하는 이들의 별명이 그냥 허구가 아님을 제가 이번에 더욱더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하 여러분, 무아공간 오소장입니다. 저는 인테리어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모두 다 아실 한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국 모듈형 입식 주방의 시초가 한샘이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한샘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한국 주거 인테리어 역사에서 그리고 우리의 주거 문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한국 주거의 형태를 보면 처음에는 한옥이었다가 이 한옥이 양옥으로 변하고 이런 근대 1960년대와 70년대의 시기를 지나면서 공동주택이라고 하는 아파트 형태로 많이 바뀌게 되었죠. 이때 우리의 생활문화가 좌식 문화에서 입식 문화로 많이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960년대 후반까지도 실제로 이제 부엌이라고 불렀죠. 이곳에서는 쪼그리고 앉아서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가사노동을 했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죠. 허리도 아프시고. 이런 상황에서 주부로부터 가사노동을 덜어주겠다라고 하는 이런 각오로 한샘의 입식 주방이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로 블록형 주방을 선보이면서 모듈형 입식 주방을 그때부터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무하 여러분들께서는 그 당시에 이 노란색 주방의 광고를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주방을 표현할 때 동선이나 기능 구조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런 다이아그램들이 그때 당시에 이미 스터디가 되고 만들어져서 제품으로 이렇게 세일즈가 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을 시기에도 이미 이렇게 시도를 하고 개발되고 있었다고 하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할 얘기는 한샘의 키친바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집을 인테리어 하면서 수입 주방을 고려하셨던 분들은 아마 반드시 한샘 키친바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재의 퀄리티라든지 디테일, 하드웨어가 굉장히 훌륭하다고는 저도 익히 알고 있었고 업계에 그런 정평이 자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한 한샘 논현 플래그십 스토어로 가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저는 지금 한샘 플래그십 스토어 앞에 나와 있는데요. 논현동 가구거리 자체가 저마다 이렇게 자기 브랜드를 드러내려고 굉장히 이렇게 주장을 많이 하는 이 로드이긴 한데 굉장히 점잖고 중후하고 massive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여기 굉장히 땅값이 비싼 곳이잖아요. 1층 부분들을 다 내실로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과감하게 1층 부분을 살짝 밀어 넣어서 한옥에 나와 있는 이런 처마처럼 비를 좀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만든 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번에 뭐 서비스, 로고, 제품 라인까지 새롭게 리뉴얼 했다고 하니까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저랑 같이 구경해 보시죠. 가시죠. 네, 여러분 여기는 1층인데요. 원래 이제 건물의 얼굴은 1층이라고 부르는데 굉장히 공간 자체가 밀도 있게 그리고 밸런스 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멋진 주방이 있으면 이렇게 손을 짚고 쓰는 버릇이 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tone and manner도 너무 만족스럽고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실무에 있으면서 뭐 건축 설계도 하긴 했었지만 고급 주거라 부르는 그런 인테리어 설계를 했을 때 수입 주방들을 좀 매니지먼트하고 설계에 참여했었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주방에 약간 문제점이 있었던 게 사실 서양식 문화에 이런 입식 문화에 맞춰진 것들이 한국으로 그냥 바로 들어오다 보니까 사실 우리와 그들의 조리 문화가 완전히 달라요. 갖고 온 것들이 실제로 우리 생활에 불편함을 야기했던 거죠. 그 당시에 이 키친바흐가 한국인의 이런 라이프 스타일과 이 주방 사용 문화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고객들의 관찰 카메라를 통해서 어떻게 실제로 주방을 사용하는지를 연구를 했었다 하더라고요. 참 이제 그런 부분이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 있는 아주 중후하고 멋진 이 주방은 스모크드 오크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여기에 쓰인 이런 재료들이 훈증 무늬목이라고 하는 지금 키친바흐에서 새롭게 론칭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얘를 이제 가마에서 이 나무를 쪄가지고 안에 이런 섬유질이나 당분들이 남아있으면 나무가 썩게 되잖아요. 이걸 이제 없애는 과정을 훈증한다, 이게 찐다고 표현을 하는데, 훈증 무늬목 방식으로 이 재료를 만들게 되면 이 나무의 표면 무늬결이 가장 자연스럽게 잘 드러낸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 내부에서 건축이나 인테리어에서 사용하는 코어 자재라 부르죠. 몸통 자재들을 저희가 스터디를 한 적이 있었는데, 마치 이렇게 실을 뿌리듯이 얘를 아주 얇은 섬유질로 얘를 솜사탕 만드는 것처럼 뿌린 다음에 얘를 압축해서 보드를 만들어요. MDF라고 부르는 그 목재의 베이스에다가 무늬목을 부착을 해서 마감 패널을 가지고 가구를 구성하는 거를 건식 무늬목, 훈증 무늬목을 사용한다고 표현하거든요. 키친바흐에서 사용하는 코어 자재라 부르는 몸통 자재들이 환경 등급으로 치면 슈퍼 E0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은 요즘에 이제 E0 등급을 사용을 하는데, 슈퍼 E0는 실제로 이게 검사를 해봐도 포름알데하이드 수치가 거의 제로에 가깝게 나온다고 해서 현존하는 재료 중에 가장 친환경적인 재료라고 사용하는데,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고수하고 가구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키친바흐에는 이 6가지 컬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화면에서는 이렇게 시커멓게 보이고 오크처럼 보일 텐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습니다. 또 이런 묵직한 컬러나 이런 은은한 나뭇결들이 굉장히 중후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6층에 키친바흐 메인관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 가면은 다양한 디자인과 이 컬러들이 적용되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함께 올라가셔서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가시죠. 네, 여러분, 여기는 6층에 가장 처음 보이는 멋진 주방이 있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이런 공간이 드러나는 이유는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tone and manner기도 해요. 무아공간에서도 이 컬러, 이 tone and manner를 굉장히 적용을 많이 하는데요. 문짝이 굉장히 키가 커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를 여쭤보니까 보통 이제 2400 정도에서 끊어서 더 이상 길게 이런 마감재들을 만들지 못하는 단점들이 있는데 키친바흐 라인에서는 2.7m까지 얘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층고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판교에 있는 그런 몇몇 아파트들은 이미 지금 층고가 2500이 넘는 곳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커스터마이징을 한다고 바라봤을 때 상단에서 400, 500 정도가 이게 끊어져야 돼요. 여기는 한 장으로 구현할 수 있어서 수직 공간의 이런 개방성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컨셉 자체가 굉장히 동양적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상단에 이런 펜던트들은 디스플레이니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런 공간의 tone and manner나 비율 같은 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재밌는 도어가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얘를 이제 양개로 열어서 안으로 집어넣죠. 여러분, 저희 영상 중에 이제 굉장히 많은 이슈가 있었고 사랑받았던 프로젝트가 있는데 고양이 7마리가 우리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는 프로젝트 기억나시나요? 그때 저희가 주방에 이 디테일을 적용했었습니다. 안에 있는 이런 홈바 공간들을 가린다는 의미도 있지만 실제로 기능적으로 고양이를 많이 기르거나 그런 집에서는 닫아놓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실제로 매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건 아니고요. 특정한 이벤트가 있을 때 닫아놓거나 혹은 열거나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대부분 열려있는 상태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팬트리장이 있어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잘 되어 있더라고요. 안을 열어보시면은 문을 열면서 문짝에도 이런 수납 공간이 달려있고 안쪽에도 수납이 이렇게 인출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런 것들을 시스템 팬트리장 이렇게 부르는데요. 저는 이제 이 제품 자체도 굉장히 효용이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제가 굉장히 재밌는 걸 들었습니다. 무아공간도 이제 연구실이라고 하는 이름답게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지금 저희 지하 2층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상암동에 있는 한샘 본사 지하에 가면은 가구들의 무덤이라고 하는 곳이 있대요. 이 하드웨어도 이 45,000번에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 개폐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염수 분무 테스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가구들에 실제로 굉장히 많은 하드웨어들이 적용이 됩니다. 여기다가 이 소금물 같은 거 뿌려서 이제 뭐 담궜다 뺐다 혹은 뿌려가지고 녹이 쓰나 안 쓰나 테스트를 하는데, 쉽게 말하면 바닷물에 담궜다 뺐다 하는 거잖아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이런 상판을 선택을 할 때 뭐 대리석이라든지 천연 재료를 말씀하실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한국에서 이 김치 국물을 견딜 수 있는 재료는 없다. 왜냐하면 한 번 얘가 빨아먹으면 청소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샘에서도 이런 김치 국물을 이렇게 흘려놓고 얘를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닦아가지고 얘가 오염이 되나 안 되나 그렇게 테스트를 직접 하고 있고요. 만약에 오염이 된다 그러면 제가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가구들의 무덤이라 불리는 그 측면에다가 세워놓고 얘를 통과할 때까지 계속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태도들이 값비싼 수입 주방에서 한국적인 이런 식문화와 주방 생활 이런 문화에 맞춰서 하고 있는지를 제가 항상 의문이 들었는데 우리 키친바흐 그리고 한샘에서 이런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걸 듣고 굉장히 품질 변태라고 하는 이들의 별명이 그냥 허구가 아님을 제가 이번에 더욱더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반대편에 지금 벽으로 만들어진 공간이 있잖아요. 제가 저거를 뚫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벽을 밀었더니 이제 새로운 공간이 나왔죠. 근데 저는 이 디테일이 되게 재밌었던 게, 도어는 보통 이제 우리가 힌지라는 게 있어야 되겠죠. 하드웨어가 잡고 있어야 열리잖아요, 이를 중심으로. 근데 이거를 이제 힌지를 좀 안쪽에다 달아가지고 이 코너에다가 이렇게 디스플레이 혹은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장을 만들었는데요. 실제로 제가 들어가는 이 공간을 walk-in storage라고 부릅니다. 지금은 보조 주방 형태로 만들어져 있지만 열려있을 때 이런 공간들이 좀 멋스럽게 디스플레이도 할 수 있고 수납도 될 수 있는 좀 깨알 디테일이지 않나. 여러분, 여기는 맨하탄 주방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대요. 이게 10년 전에 만들어진 tone and manner이고 컨셉인데 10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아직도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저는 그 드라마를 보지는 못했어요. 전지현 배우가 출연한 드라마인데요. 푸른 바다의 전설, 거기에 이제 이 주방이 나오게 되면서 전지현 주방이라고 하는 그런 또 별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이런 디자인이나 뭐 인테리어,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의 컨셉이나 이런 트렌드 자체가 모던한 현대 디자인의 큰 흐름이 그렇게 반영되고 있는데 모두가 모던을 좋아해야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경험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또 이런 클래식한 주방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부 다 유광으로 만들었어요. 유광만 쓰면은 큰일 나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막 저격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좋고 틀린 재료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이렇게 글로시한 이런 재료들이 훨씬 더 좀 세련되고 우아하고 또 이 집에 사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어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도어가 실제로 굉장히 묵직합니다. 그리고 도장 퀄리티가 진짜 끝내줘요. 이거를 제가 그 대표님한테 전해드린 얘기인데 7번 도장을 한대요. 사실 말이 7번 도장하는 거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두꺼운 MDF를 CNC로 다 가공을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위에 이제 이런 표면 질감을 만들려고 도장을 한다고 하니 저는 이거는 기술력이 없으면 만들지 못하는 거라 생각해요. 광도라든지 혹은 질감이라든지 이런 평활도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한샘의 이런 키친바흐의 주방 도장 도어들이 퀄리티가 높은 거는 사실 업계에서는 유명한 얘기이기도 해요. 아까 제가 샘플실을 잠깐 봤는데 컬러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 또 유광과 무광 라인이 있으니까요. 한 번쯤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왜냐? 없거든요. <laughs> 이런 걸 파는 데가. 네, 여러분, 여기 갑자기 이렇게 전혀 다른 tone and manner가 만들어졌죠. 이 별명이 또 있어요. 셰프들의 주방이라고 부릅니다.
요즘 흑백 요리사 할 때 그 주방을 보시면 이렇게 쇠가 되게 많죠. 스테인으로 만들어진. 저희 같은 이 전문가들은 이걸 쇠맛이라 불러요. 쇠맛이 즐비하게 잘 표현되어 있다. 제트 블랙이라고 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상판이 지금 보시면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또 싱크 볼까지 접합을 해서 하나 일체감 있게 이렇게 볼을 만들어 놨는데요. 스테인리스 상판은 사실 얘가 스크래치가 엄청 많이 나야 멋있는 거예요. 접시를 놓고 막 돌리세요, 상판 위에다가. 얘가 스크래치가 엄청 아름답게 나서 조명을 받았을 때 얘가 동글동글한 이런 스크래치 표면이 보입니다. 빈티지하고 멋스러워요. 요리 좀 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디테일입니다. 장식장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수납의 역할보다는 예쁜 거를 잘 놔서 아름답게 보여지게 하는 그런 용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게 돋보이려고 했을 때 뭐가 중요할까? 바로 조명이 굉장히 중요하죠. 도어 앞쪽에 배치를 하거나 안쪽에다 배치를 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우리 키친바에서는 앞쪽에 이렇게 배치를 했죠. 이 조명 디테일을 보시면은 얘가 측면을 파서 그냥 냅다 붙인 게 아니고 살짝 안쪽으로 각도가 꺾여져 있습니다. 25도 정도의 각도가 안으로 꺾여져 있어서 이렇게 서서 왔다 갔다 할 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디테일이라고 생각해요. 키친바에서는 그런 거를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고, 이런 세세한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사용성과 편의성을 높인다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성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디자인의 정수가 뭐냐라고 저는 물으시면은 바로 이 핸들, 이 도어 핸들이라 생각해요. 얘가 도어 상단에 얘를 부착을 해서 살짝 꺾어가지고 위에다가 딱 붙여놨는데 흑단 느낌이 나는 검은색의 이런 무늬목 사이로 이렇게 양분화되면서 아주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마음에 드는 손잡이인데 어디서 만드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굉장히 멋진 주방이 있죠. 여기 제품의 이름은 바흐 주방이라고 합니다. 키친바흐의 도장 퀄리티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었죠. 도장의 컬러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100여 가지 정도의 컬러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우리가 안내드리고 있는 것들이 12가지 정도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저의 추천은 전문가들이 골라놓은 거 안에서 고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한 가지를 조합하기 시작하면은 바닥벽, 천정, 마감재, 소품, 오브제까지 전부 다 맞춰야 돼서 좀 스터디가 된 컬러들을 조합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디테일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을 거예요. 포켓 폴딩 도어라 부르는데요. 누르면은 마지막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짝 닫아두시면 되고요. 닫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눌러서, 네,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laughs> 열심히 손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도어들의 형태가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걸 매일 여닫는 건 아니고요. 어떤 특정한 이벤트가 있을 때 갑자기 여기 좀 어수선한데 손님들이 갑자기 왔어. <laughs> 근데 나는 이걸 보여주고 싶지 않아. 이랬을 때 굉장히 효용이 있는 그런 장치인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그런 하이엔드 주방이나 프리미엄급 주방에서는 이 디자인들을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스런 금속으로 만들어진 선반이 있죠. 조명도 위아래로 들어가 있고 되게 많은 제품군에서 이게 이런 디테일들이 있었는데요. 사이즈들이 좀 몇 가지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보니까 리모컨으로 얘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다고 해요. 밝기를 좀 조정을 해서 우리 집 톤 화면에 맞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저는 공간 제일 안쪽에 있는 이런 컨설팅 룸에 와 있는데요. 여기 오시면 이런 여러 가지 자재들과 큰 형태의 마감재를 볼 수 있는 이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담을 할 수 있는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경력이 10년 이상 되시고 또 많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스페셜리스트라고 하는 분들이 여러분의 상담을 도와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제품들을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이런 것들이 재료를 다루기 어렵고 시공 면에서도 디테일이 많기 때문에 한샘 자체에서도 이 키친바흐 라인은 시공 명장이라 불리우는 기술자분들께서 직접 시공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제작 기간인데요. 수입 주방을 컨택을 해보면은 그분들의 말씀으로는 5개월이면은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는 6개월 정도로 생각을 해야 사실 넉넉하게 들어옵니다. 근데 사실 우리 키친바흐 같은 경우에는 이 워킹 데이 기준으로 14일 이내에 이걸 만들어서 공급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이 부분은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메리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다른 브랜드를 리뷰하는 이런 영상을 찍었는데요. 사실 한샘이라고 하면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던 기업이거든요. 한국의 모듈형 입식 주방을 최초로 제안했던 그들의 히스토리부터 55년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장기간 동안 우리 곁에 있다 보니 이 브랜드의 헤리티지나 이런 기술력이나 그리고 이들의 뭐 서비스 품질 같은 것들에 대해서 조금 평가절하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궁금해서 사실 한번 와봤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이런 서비스나 이런 주방 제품군들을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수입 주방하고 비교해서도 저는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수입 주방 가서 한번 컨택을 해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시는 그런 금액을 듣게 되실 겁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이고도 서비스 공급도 좋고 품질 관리도 엄격하다 보니까 아주 좋은 대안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